말씀은 누가복음 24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성경은 예수님의 부활을 설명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사도들의 설교를 케리그마라고 하는데 그 케리그마의 핵심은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셨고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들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셨다는 것입니다. 2016년 부활절 4월 16일입니다. 4월 16일, 어쩌면 우리 대한민국 현대사에 있어서 가장 아픈 기억으로 기억될 그런 날이라 생각합니다. 3년 전 바로 오늘 세월호라고 하는 그 배가 침몰한다는 그 뉴스를 듣고, 그리고 전원 구조되었다는 소식을 또 듣고, 바로 다음에 그것이 오보였다는 소식을 들으면서 TV로 실황 징계되는 그 장면을 지켜보면서 모든 대한민국 사람들마다 그 이후로 세월호는 말하기조차도 힘들 만큼 큰 아픔과 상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떤 정치적인 의미로 그 말이 쓰여지든 그것과 상관없이 인간의 어떤 말로써도 위로할 수 없고 또 설명하기도 어려운 참 슬픈 기억입니다. 억지로라도 일부러라도 잊고 싶은 마음까지 생깁니다. 그렇다고 잊어질까요? 어떤 사후대책을 마련한다 한들, 정치적인 의미를 부여한다 한들 자식 잃은 그 마음, 그 어떤 것으로도 대신할 수 없다 생각합니다. 며칠 전 우리 권사님 한 분이 아드님 먼저 떠나보냈습니다. 아침에 출근하려고 정류장에 서 있었던 그 아들을 차가 무슨 이유로든지 그렇게 돌진해서 그를 치고 그래서 병원으로 옮기는 도중 생명을 잃었습니다. 아직도 전화를 못 드릴 용기가 없습니다. 잠시 문상은 하고 왔지만 무슨 말로 위로할 수 있을까? 사실 살면서 우리가 사는 세상 참 많은 아픔과 슬픔, 고통을 겪으면서 삽니다. 웬만한 것은 잊어버릴 수 있고 흘려보낼 수 있는데 가장 사랑하는 이들을 떠나보냈을 때, 더더군다나 부모가 자식을 앞세웠을 때 그 슬픔과 충격은 세월이 흐른다 한들 결코 약해지지도 사라지도 않을 그런 슬픔과 아픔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그 부활을 기념하며 예배할 때 부활은 그 모든 아픔, 슬픔, 고통을 다 넉넉히 이기게 하는 소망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래전에 서울의 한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교회에 나온 지 얼마 안 된 교인이 갑자기 쓰러져서 그분을 대학병원으로 옮겼고, 크지 않은 교회인데 그 교인들이 가족이 없는 그분을 정말 한 가족처럼 교대로 병실을 지키고 똥오줌 치워주면서 간병을 했습니다. 그 지극한 정성과 또 간절한 기도가 하나님께 응답되었는지 그분이 일주일 만에 이제 의식이 회복되어졌고 조금의 시간이 더 지나서 퇴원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분이 자살을 했습니다. 자살한 이유는 추정컨대 병은 나았는데 그런데 병원에서 퇴원 이후로 그가 더 이상 살 소망을, 살 이유를 찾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병원비는 교인들이 그렇게 모아서 내주었는데 앞으로 살아갈 길이 막막하고 한때는 소위 일류대학 나오고 제법 산다는 소리도 들었었는데 사업 망하고 가족들 다 떠나가고 이제는 건강도 잃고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살 소망을 찾지 못한 그가 병의 문제는 해결되었는데 치료비는 해결되었는데 끝내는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의 신앙이 없다면 우리 살아가면서 우리가 겪어야 될 그 많은 아픔과 슬픔 이겨낼 수 없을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부활은 인간의 죄와 저주와 죽음의 모든 문제를 궁극적으로 해결시키는 하나님의 솔루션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부활은 궁극적인 소망입니다. 2017년 부활주일을 맞이한 우리 모든 예향가족들의 가정과 일터에 부활의 궁극의 소망이 가득할 수 있기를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불가사의한 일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해의 대상이 아닙니다. 합리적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 세 가지는 그 첫 번째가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 성육신의 사건은 그 인간의 어떤 논리로도 설명할 수 없고 그 어떤 인간의 이해력을 가지고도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2000년 전 한 남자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죽음이 2000년 후 오늘 살아가는 우리들, 인종과 민족을 넘어서서 모든 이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이 되었다고 하는 것. 여러분, 그것은 이해의 대상이 아닙니다. 또 하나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어떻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오래전에 한 아내가 세상을 떠났고 그래서 장례식을 치르는데 그 관을 메고 출상을 하려고 나가다가 이 관을 맨 사람 한 사람이 문턱에 발이 걸려서 이 관을 떨어뜨렸답니다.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근데 다시 관을 추스려서 매려고 하는데 그런데 그 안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더래요. 얼마나 놀랬겠어요?
가슴 두근두근한데 소리가 들리니까 그냥 메고 나갈 수는 없어서 뚜껑을 열었더니 글쎄 그 충격 때문인지 그 아내가 살아났더랍니다. 그리고는 그 다음에 또 죽고 또 장사를 치러야 되는데 이것을 메고 나가려고 하는데 문턱을 넘는 순간 남편이 그러더랍니다. 걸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여러분, 사람이 죽었다 사는 일이 어쩌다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사신 것은 성경의 약속을, 예언을 완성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의 죄와 저주와 죽음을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해결책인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은 이 땅에서 언젠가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 영원히 살 수 있는 그 약속을 붙잡게 되는, 그 약속에 참여하게 되는 그 하나님의 궁극적인 선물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한 번 태어난 사람은 두 번 죽고 두 번 태어난 사람은 한 번 죽는다. 따라해 볼까요? 한 번 태어난 사람은 두 번 죽고 두 번 태어난 사람은 한 번 죽는다. 여러분, 그것이 기독교의 복음을 요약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한 번 태어난 사람, 육신으로 태어난 사람은 육신만 죽는 것이 아니라 그 영도 죽습니다. 그런데 두 번 태어난 사람, 육신으로 태어나고 영으로 거듭난 사람은 육신은 죽지만 영은 부활하신 예수님과 더불어 영원히 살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부활, 예수님의 부활, 기독교의 존재 근거고, 만약 부활이 없다고 하면 모든 것은 다 사라집니다. 기독교는 존재하지 않을 것이고 예향교회도 존재하지 않을 것이고 저와 여러분들도 전혀 상관없는 낯선 사람이 될 것이고 우리 또한 영원히 저주받을 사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말씀, 예수님 부활하신 그 빈 무덤을 향해 나갔던 여자들과 그 여인들의 소리를 듣고 찾아갔던 베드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면 정말 이럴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나와 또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그들이 또 다른 여인들까지 무덤을 찾아 올라갑니다. 부활을 기대하고 올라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몸에 향유를 발라드리려고 올라갔었는데 그들은 빈 무덤을 발견했고 거기서 천사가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느니라. 어찌하여 너희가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러분, 이 말씀이 부활의 능력이 되고 권세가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여전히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이 일을 목도한 여인들은 제자들에게 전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허탄한 듯이 여겨 믿으려고 하지 않았고 그 중에 베드로만 가서 무덤 속에 들어가기는커녕 밖에서 몸을 구부려 안을 보고 그리고는 근심하면서 집으로 돌아가는 것으로 끝납니다. 여러분, 누가 그러더라고요. 왜 그 천사가 여인들을 먼저 만났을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왜 여자들을 먼저 만나셨을까? 방송국에 공개방송을 할 때 그 PD들이 걱정하는 것이 남자 방청객이 많으면 굉장히 걱정을 한답니다. 전혀 반응 없이 점잖게만 앉아 있어서. 근데 여자들이 있으면 오, 아 그러면서 반응을 잘해준대요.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고 입 다물고 있다면 그건 자폐증입니다. 영적 자폐증이 되죠. 물론 성령 임하심으로 그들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그의 목숨까지도 아끼지 아니하고 끝까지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달려갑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그렇게 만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부활은 곧 나의 부활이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다시 간단하게 확인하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예수님의 부활은 영원히 사는 약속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따라할까요? 부활은 영원히 사는 약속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고등학교에서 수학을 가르치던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수학을 가르치면서 어느 날 문득 인생이 수학 공식처럼 풀려지면 좋을 텐데 인생의 많은 문제들, 수학 공식 대입한다고 해결될 수 없는 많은 문제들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생각하면 할수록 허무에 더 깊이 빠져들게 되고, 그가 이제 출가해서 스님이 돼서 도를 닦으면서 그 문제를 해결해 가려고 애를 씁니다. 뭔가 조금 답이 나오는 것 같고 문제가 풀려지는 것 같은데, 그런데 그가 깨달은 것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면 좋겠다 싶어서 불교 대학을 설립할 꿈을 갖게 됩니다. 그러다가 브로커에 걸려서 가진 재산 다 탕진하고 그리고 사기꾼으로 몰려서 감옥에 갇히게 된 것입니다.
뭐 절간에서 수행하나 감옥에서 수행하나 수행하는 것은 똑같겠지. 그러면서 그곳에서 새 중이니까 간수에게 불경과 목탁을 갖다 달라고 부탁을 했답니다. 근데 그 간수가 갖다 준 것은 성경책이었답니다. 아마 크리스찬이어서 그랬는지 성경책을 갖다 주었는데 그 성경책을 받고는 기분이 나빠서 이건 나를 왜 이걸 갖다 주나. 근데 문득 생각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내가 기독교를 알아야지 내가 아는 이 법을 알려줄 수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성경을 읽기 시작하는데 쭉 읽어나가면서 마태복음부터 쭉 읽으면서 언뜻 보여지는 장면이 예수님께서 과부의 아들, 죽은 아들을 살리시는, 청년아 일어나라 살리시는 장면이 나오고, 그리고 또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시고 빈 무덤이 비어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된 것입니다. 거기서 이 스님이 고민을 시작합니다. 석가모니는 죽었고 그 무덤이 지금까지 그렇게 보존되고 있는데 예수는 죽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구나. 그리고 죽은 사람들까지 살리는구나. 그래서 그때부터 마음이 열려지고 성경을 읽는 중에 예수를 믿게 된 겁니다. 그분이 주록해서 나와서 쓴 책이 지옥의 극락의 불납이라는 책을 씁니다. 그분이 승려였다가 목사가 된 김상화 목사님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무덤의 종교가 아닙니다. 무덤은 비어 있습니다. 빈 무덤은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죽는 것으로 끝나는 존재가 아니라 영원히 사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들이다. 아멘. 여러분, 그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그 사망의 권세를, 저주의 권세를 다 깨뜨리시고 무효시키셨습니다. 예수님이 그 약속을 이루셨을 때에 그 약속을 붙잡는 이들마다 그 약속 가운데 참여함으로 부활의 생명을 소유한 자가 되고, 부활의 생명을 소유한 자마다 한 번 태어난 자로서가 아니라 두 번 태어난 자로서 육신은 죽지만 영원히 사는 하나님 자녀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부활은 우리가 영원히 다시 주님과 더불어 살 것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한 사람이 태어난 것과 전혀 다른 것입니다. 한 가정에 한 아이가 태어나도 얼마나 그 집안 분위기가 달라집니까? 어제 저녁에도 손주를 데리고 며느리가 왔었는데 저희 아버님까지 식탁에 앉아서 거의 1시간 반 동안 그냥 그 손주 얼굴 보고 있었어요. 그분이 한 번도 눈길 준 적도 없고 여러분, 한 아이만 태어나도 그 한 아이로 인해서 가정의 분위기가 바뀌어집니다. 삶의 이유와 목적이 바뀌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위해서 다시 죽으시고 사셨다. 여러분, 예수 부활은 곧 나의 부활이 됩니다. 그 부활의 약속이 오늘 2017년 부활주일을 다시 우리 심령에 새겨지고 우리 속에 충만하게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은 삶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나의 왕이 되십니다. 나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부활의 신앙이 궁극의 소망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때 우리는 부활의 그 능력으로 죄와 사망의 권세, 우리를 묶는 모든 어둠의 권세들과 싸워 넉넉히 이기며 하나님 영광을 높여 찬양하며 승리의 행진을 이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과 부활로 연합하게 될 때에 우리는 그 부활의 생명, 부활의 소망, 부활의 기쁨, 부활의 능력 충만함으로 하나님 영광 위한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더불어 계속해서 승리의 개선가를 부르는 하나님 영광 위한 삶을 이어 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2017년 부활절을 맞이하여 우리가 예배합니다. 주님 부활이 단지 역사의 사건이 아니라 나를 위한 부활, 곧 나의 부활이 됩니다. 그래서 세상 살면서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그 아픔, 슬픔, 고통 다 겪지만 우리는 그것 때문에 묶이지 아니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바라보며 그 발걸음 옮겨갈 수 있습니다. 예수 부활, 나의 부활이 되게 하여 주시고 부활의 궁극의 소망으로 사망 권세 다 깨뜨리고 우리를 묶는 어둠의 권세들 다 헤쳐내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영광의 역사를 향한 승리의 발걸음 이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